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우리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 번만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에 들어가서 이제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의 과정을 말씀 교독하여 구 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관례대로 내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여 삼 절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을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형제들을 끌고 읍장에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임금 곧 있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구절 함께요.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오늘 설교 제목이 복음이면 충분한 성도, 종교개혁 기념의 날하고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제가 전할 때 복음은 머리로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실제가 되는 것을 믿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를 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큰 은혜와 도전을 받았는데, 어, 어제 제가 로마서 말씀을 나눌 때도 그 이야기를 드렸어요. 진짜 고난 중에도 이런 고난이 있었는데도 정말 금방 없어져야 될 그런 교회 중에 하나같이 보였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복음의 능력으로 그렇게 그 삶을 너무너무 신앙의 연수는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그 능력의 복음으로 살았는지 오늘 두 가지 비밀에 대한 말씀을 나눌 텐데, 첫 번째가 그거예요. 어, 정말 복음의 능력을 살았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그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의 책에 그런 내용을 쓰신 적이 있어요.
어, 자꾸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질문인데 이렇게 글을 쓰셨어요. 혹시 예수님과 싸워본 적이 있습니까? 만약 예수님과 싸운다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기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이깁니까? 말도 안 되는 질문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죠. 아, 예수님하고 우리가 어떻게 싸워요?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게 무슨 질문이냐 하고 질문 자체를 의아하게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용서하고 무엇 하나 시키려고 얼마나 많은 애를 쓰시고 기다리셨습니까? 얼마나 어려우셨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무시하거나 거절하거나 외면하거나 차일피일 미루는 우리의 태도가 예수님과 겨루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줬어요. 진짜 우리가 고집도 황소 고집도 이런 고집이 없어요. 예수님하고 싸울 생각을 하고 있다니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새겨드려야 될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이런 식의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된 삶을 살았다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장담컨대 얼마 못 가서 교회는 분열되고 성도들은 다 교회를 떠나고 문을 닫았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는 교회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세우더라도 복음을 머리로만 아는 사람은요, 자신의 교회를 세우려고 그래요. 그게 지금 한국 교회 안에 있는 너무 큰 문제입니다. 내 뜻대로 되어지는 교회, 내가 좌우지할 수 있는 교회. 여러분, 중세 교회가 타락했던 이유가 뭐예요? 주님의 교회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교황의 교회를 세웠고 성직자들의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그 나라의 임금들과 결탁해서 기득권을 보장받고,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교회는 타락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귀한 것은 이들은 짧은 시간에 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었지만 너무너무 복음의 핵심을 정확히 알았던 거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믿음이 왜 우리가 안 자라죠? 아직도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사람은 믿음이 안 자라요. 데살로니가 교회 문제 많았다 그랬죠. 여러분, 불과 삼 주밖에는 복음을 전해 듣지 못했어요. 그들을 이끌고 지도자도 없었고 성경책도 없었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늘 주님께 묻는 거예요. 내가 주인인 사람은 예수님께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내가 결정할 거니까. 근데 예수님이 주인인 사람은 늘 물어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지금은 어떻게 할까요? 그죠? 그리고 주님이 어, 마음의 감동을 주시면 그대로 순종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나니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더 이상 문제가 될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어떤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직접 역사하시니까, 아, 진짜 복음의 능력으로 이들은 살았구나. 이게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교회에 어, 뜰만 밟지 않고 내가 어, 교회를 출석했다라는 게 예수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복음의 능력을 살 줄 아는 사람. 여러분 이제 돌아봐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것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것인가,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것인가, 거기에 달려 있어요. 지금 우리가 어떤 문제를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게 건강의 문제든 돈의 문제든 관계의 문제든, 그죠? 어떤 문제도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은 또 내가 내가 주인이 되는 생각 때문에 내가 뭘 도대체 얼마나 권세가 있다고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 합니까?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근데 빨리 내 인생의 주인의 위치에 예수님을 모시는 겁니다. 그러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죠. 갈등될 상황 없는 거죠. 나는 그저 예수님 앞에 순종만 하면 돼요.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입니다. 그러면 이기지 못할 고난은 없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동일하죠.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용서하지 못하고 풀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할 사람은 없어집니다. 왜 우리가 자꾸 관계가 깨어지나요? 자꾸 시험에 드나요? 내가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니까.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딱 결정을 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그러니까 바울이 나중에 칭찬을 하잖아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라고. 너무너무 극찬을 받아요. 주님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 벧엘교회 앞으로 나아갈 모습 중에 또 하나가 모델이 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생각이 들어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진짜 능력으로 사는 모습, 그죠? 그게 우리들에게 실제가 되면 우리 교회는 데살로니가 같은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핵심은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살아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든든하게 이렇게 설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주님을 위해서라면, 복음을 위해서라면 고난과 환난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어, 수요 예배 전하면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에게는 전사들의 수칙이 사도신경같이 외우는 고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고난당하고 멸시당하는 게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바울이 그러죠. 너희는 환난 가운데서, 여기 분명히 많은 환난 가운데라고 얘기하잖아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 그랬구나. 데살로니가 받았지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그러니까 바울 일행을 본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일에 어, 그들은 열심을 다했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던 거죠. 그 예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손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야손이 누구냐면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전도할 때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해서 은신처의 역할도 했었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아마 모으는 그런 공간이 있었던 집인 것 같아요. 마치 루디아가 그 바울 일행을 영접하고 공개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그렇게 집회할 수 있도록 도왔던 것처럼 야손이 그 역할을 했는데, 근데 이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불량배들을 동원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잖아요. 목적은 바울과 실라 그 일행을 잡아내려고. 그래서 왜 그랬냐면 늘 거기에서 아마 모여서 그렇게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야손의 집이 그 역할을 했는데 불량배들이 치고 들어가니까 바울과 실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신에 야손과 또 거기에 모여있던 형제들, 근데 이때 이 형제들은 육신의 형제가 아니에요. 믿음의 형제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성도들을 이제 끌고 읍장에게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읍장에게로 끌고 갈 때 야손과 그의 형제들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아마 때리기도 하고 욕도 하고 거의 아마 짐승 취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을 지금 야손과 또 그의 믿음의 형제들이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야손과 형제들이 이런 모욕, 이런 고통, 이런 수치를 당했죠? 일차적인 이유는 바울과 실라를 이제 그 집에 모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것만이 이유라면 아, 집에 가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없었잖아요. 그러면 야손과 그의 형제들을 잡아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들의 목적은 바울과 실라였잖아요. 그런데도 이 바울과 실라를 발견하지 못한 이 유대인과 불량배들이 그 야손과 성도들이 이끌고 읍장으로 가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하나죠. 야손과 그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었던 거죠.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자라고 일컫는 그 사람들이 전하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진리를 야손과 그의 형제들도 믿었으니까, 만약에 그들이 읍장으로 끌고 갈 때 나 예수 안 믿어요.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유, 잘못 들은 것 같네요. 이렇게 말했으면 끌려갈 이유가 없어요. 그죠? 당당하게 아, 맞다고, 바울과 실라가 당신들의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도를 전하는 자라고 하지만 우리가 믿기로는 그게 진리요. 예수가 그리스도요. 가이사가 황제가 아니라 예수가 나의 주인이시요. 이렇게 야손과 그의 형제들이 당당하게 외쳤던 그것 때문에 그들은 고난을 당했던 거예요. 고난이 그들을 두렵지 않았어요. 고난이 그들을 예수님 믿지 못하게 막지 못했다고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은 지 한 달도 안 된 성도들이 야, 진짜 이렇게 담대할 수 있을까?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말씀을 읽다가 너무 귀하다. 삼 주밖에 말씀을 듣지 못했는데 이런 믿음이 가능할까? 가능하구나. 이들은 도대체 예수님을 위한 고난, 예수님을 위한 모욕을 어떻게 견뎠을까? 제가 조금 전에 마-, 말씀드린 것처럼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을 정확하게 들은 거예요. 예수님 믿을 때, 세례를 받을 때 나는 이미 장사 지낸 자다. 내가 고난당하고 내가 모욕을 당했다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함께 당하는 것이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이제 더 이상 내가 아니니까. 이까지 고난. 여러분, 복음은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이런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수치당하시고 모욕당하시고 그 모진 고통을 당하신 십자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정말 믿는다면 이제 우리가 당하, 감당하지 못할 수치, 모욕, 고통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아, 나 이제 도저히 못 참겠어. 어? 어, 한바탕 할까? 이런 말이 이제 우리에게는 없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니까.
맞으면 맞고 욕하면 욕 듣고, 그게 너무너무 당연한, 정말 이거를 우리가 요약해서 우리 교회 버전으로 전사들의 수칙을 한번 만들어서 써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미 뭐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요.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았던 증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야손과 그 형제들은 기꺼이 불량배들의 손에 이끌려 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많은 환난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요. 아, 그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 야손과 그의 형제들 같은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짧은 기간 동안만 복음을 전하고 떠나갔어도 유대인들의 강요한 핍박과 이간질과 박해가 있었지만 이렇게 든든히 설 수 있었구나. 생각해 보면 우리는 북한의 지하 교회에 있는 성도들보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보다 얼마나 좋은 환경이 있는지, 그죠? 그러니까 힘들다, 어렵다, 전도가 안 된다, 부흥이 안 된다, 진짜 이건 배부른 소리 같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 한 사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교회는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겁니다. 아, 주님, 또, 또 한 번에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모델을 발견을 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시잖아요. 주님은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실 거예요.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늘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나, 나는 복음의 능력으로 살고 그래서 환난도 고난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가. 그것이 분명하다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특히 야 그의 형제들과 같이 그렇게 주님의 기뻐하시는 으로 교회로 세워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한 가지 먼저 좀 기도 부탁을 드리면, 오늘 내일 어, 여기 모여있는 기쁨의 교회를 제가 이틀 동안 아마 낮 시간에 풀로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또 컨퍼런스가 있어서 어, 은혜도 되고 또 지혜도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직 그 목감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상황이지만 어, 집중해서 잘 강의도 듣고 제가 좋은 걸 또 배우고 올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할게요. 첫 번째는 복음이면 충분한 성도는 언제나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신다라는 것, 이거를 늘 잊지 않게 하소서. 항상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복음의 능력이 나의 삶에서 실제가 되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해주시도록, 예수님이 이끄시는 교회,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들 모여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